믿지 않는 청년들과의 소통, 전도의 첫걸음이죠. 최근 캄보디아에서도 청년들과 함께 소통하기 위한 청소년 맞춤 전도 캠프가 열렸습니다. 캄보디아에 나가 있는 박고초롱 특파원 연결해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박고초롱 특파원.
네, 캄보디아에 나와 있는 박고초롱입니다.
캄보디아 청년들을 위한 전도 스포츠 캠프가 최근 열렸다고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13일부터 양일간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에 위치한 하일랜드 리더십 트레이닝 센터에서 전도 스포츠 캠프가 열렸습니다. 전액 무료로 진행되는 이번 캠프에는 프놈펜, 시엠립, 따케오 등 캄보디아 주요 8개 지역 10개 초중고교에서 믿지 않는 학생들 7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1박 2일의 캠프 기간 동안 참가 학생들은 축구, 배구, 수영 등 다채로운 스포츠 경기를 통해 함께 교제하며 서로의 마음을 열어갔습니다. 이날 진행된 캠프의 하이라이트는 저녁 집회였습니다. 스포츠 경기를 통해 마음을 연 참가자들은 3시간 동안 진행된 집회에서 처음 듣는 찬양을 함께 따라 부르고 예수의 십자가 복음을 경청하며 하나님에 대해 조금씩 알아갔습니다. 예배가 끝난 뒤에는 무려 200여 명의 학생들이 결신할 만큼 많은 열매들도 잇따랐습니다.
So it's very joy for us and also for the glory of God. It's the joy of heaven also that many people come forward to accept the Lord Jesus Christ. And also we still have this kind of program. So please help us to pray for this place also. And then more Cambodian will come here and they will heard about the word of God, especially the people is so far. So this opportunity that we can open the door for all Cambodian and all everybody if they want to join.
네, 함께 스포츠도 즐기고 예배도 드리면서 참가자들끼리 끈끈한 정도 쌓였을 것 같네요. 꽤 큰 규모의 전도 집회인데 주최한 단체는 어떤 곳인가요?
캠프를 주최한 하일랜드 리더십 트레이닝 센터는 연중 다채로운 전도 행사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현지 선교단체입니다. 2006년부터 시작된 하일랜드는 바이블 칼리지와 Church Planting Ministry 등을 통해 현지 사역자를 양성하는 것은 물론 캠프를 개방해 누구든지 이곳을 방문하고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시설 이용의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2시간의 저녁 집회에 참가해 복음을 듣는 것입니다. 현지 방학 기간에는 이곳을 방문하는 팀이 매일 줄을 이을 정도로 믿지 않는 이들의 발걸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박고초롱 특파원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캄보디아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